강진의 무위사에 왔습니다. 내가 죽어서 머물고 싶은 곳이 우리나라에 세 곳이 있는데, 영주의 부석사 무량수전 뒤편, 무위사 바로 극락보전 뒤편, 그리고 금산사 가는 길에 귀신사 대적광전 뒤편이 바로 그곳인데, 아이들한테 유언을 남겼지요. 내가 죽게 되면 화장을 해가지고 내가 좋아하는 세 곳에 나누어 뿌리고 제사는 지내지 말고 혹이라도 그곳에 갈 때 내 생각해라. 그랬더니 큰아들이 있다. 그래도 아빠 납골당이라도 모셔야 하지 않냐고 해서, 내가 살아서 평생을 떠돌아다녔는데 내가 납골함에 갇혀있으면 되겠느냐, 내 뜻대로 해라. 그래서 제 마지막 인생을 마치고는 그곳에 가서 누워있을 예정입니다. 무위사 극락보전 너무 아름답지요. 조선 초기에 만들어진 건물인데 정면보다도 측면이 더 아름답습니다.